촉촉하게 묻혀서 이렇게 한쪽 팩에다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요새 가을 겨울철에 너무 건조해서 피부가 너무 푸석푸석해지고 사막 마냥 건조하고 갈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여러분들 계시죠? 제가 그런 고민을 싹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짜란! 여러분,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오니로에서 나온 콤부차 시카 Radiance 에센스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요거는요, 이렇게 용량이 커서요, 듬뿍듬뿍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게 생겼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의 통인데요. 여러분 요거는요, 이렇게 매끈매끈하고 물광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제가 요거를 발라봤는데 여러분, 요거를 화장솜에 묻혀서요, 팩처럼 사용을 했는데 정말 다른 기존 팩 사용 안 하고 가볍고 또 매끄럽게 보습을 유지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제가 속보습이 잘 안 잡히는 편인데요. 요걸 발라봤는데 확실히 속까지 수분이 잘 들어찬 듯한 느낌이 들고요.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보습 지속력이 백 시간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정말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건 무엇보다 흡수력이 너무 좋아서요, 끈적끈적하지 않아서 좋았고 무엇보다 수분감이라든지 광채, 진정 효과까지 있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요거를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솜에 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똑똑똑똑 나오고요. 볼에다가 얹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쪽 볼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촉촉하게 묻혀서 이렇게 한쪽 팩에다가 이렇게. 여러분 저는 요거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고 있는데요. 요거를 하고 나면 정말 진정이 싹 되면서 저의 피부에 속 보습까지 잘 잡아주고 진정 효과라든지 물광 피부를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살짝 띄어내보면요. 헉, 여러분 요 안에 지금 싹 매끄럽게 건조함이 엄청 잘 잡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이렇게 헉, 이 상태에서 화장하면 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진짜로. 이 제품은 투명하게 차오르는 수분 광채 피부 컨디션을 원하시는 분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연 발효 과정을 통한 백차와 피부 진정에 뛰어난 시카바이옴 결합으로 지친 피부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콤부차의 항산화 성분이 이백 시간 이중 발효를 통해 더욱 건강하고 투명하게 빛나는 피부를 완성했습니다. 백 시간 유지되는 촉촉한 수분 광채와 이 주 만에 기존 피부보다 오십사 점 칠오 퍼센트 맑은 피부 광채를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오니로는 저자극 기능성 피부 스킨케어를 추구하는 브랜드로 쓰지 않을 때도 피부 본연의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걸 중요시하는 브랜드입니다. 프랑스 이브이이 비건을 인증받은 제품이고요. 페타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